1화에 10년 만에 들어온 최진기의 생존경제에 보내주신 뜨거운 성원에 정말 감사드리고요. 최소한 올해는 52회까지, 올해는 아무도 그만두라고 할 사람이 제 생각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52회까지는 제가 여러분 꼭 반드시 책임감을 가지고 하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1회 보내주신 성원 너무 감사하고요. 자, 우리 2회에서는요. 자, 1회에서는 지표를 가지고 세계 경제를 바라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세계 경제 변화를 바라봤다고요. 자, 요번에는요. 지표를 가지고 그러면 한국 경제에도 그런 변화가 있었는가? 그런 얘기할 수 있는, 대비할 수 있는 어떤 좀 특징적인 변화가 있었는가라는 의미에서 제목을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바로 2017년 3, 4분기를 바라보면 바로 올해 경제가 보인다. 2000년 3, 4분기에 뭐가 있었는데 라고 했는데요. 여러분, 이거는 진짜로 엄청난 성장을 한 거죠. 왜? 3분기가 1.4%의 깜짝 성장을 했습니다. 근데 이때 얘기할 때는 항상 우리가 분기 얘기할 때는 이게 전분기인지 아니면 전년 동기 대비, 자, 우리 한번 분기를 할 때 항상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전분기인지 전분기 대비인지 아니면 전년 동기 대비인지를 보셔야 돼요. 올해 3, 4분기에 예를 들어서 1% 성장을 했다. 그러면 여러분 전분기 대비하면요. 4분의 2분기에 대비해서 1% 성장했다는 거고요. 전년 동기 대비하면은 2016년 4분의 3분기 대비 1% 성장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먼저 이걸 구별하셔야 되는데 요때 1.4%가 성장을 했다는 건 전분기 대비입니다. 그럼 전분기 대비면 엄청난 거죠. 왜? 3개월 만에 경제 규모가 1.4%가 커졌다라는 거예요. 자, 월급이 3개월 전에 비해서 1.4% 올랐어요. 나빠요? 괜찮아요? 그거 괜찮죠. 왜? 작년에 비해서 1.4%가 올랐어요. 괜찮아요? 딜딜해요? 딜딜한 거죠. 그죠? 근데 분기마다 1.4%씩 오르면, 그죠? 그럼 복리로 오르면 어떻게 돼요? 6%가 넘는 거예요. 그럼 임금이 1년에 6% 이상 올라가면 슬퍼요? 그냥 행복해요? 행복하잖아요. 등록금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깜짝 놀란 성장을 한 겁니다. 이게 7년 만에 성장을 했고요. 그래서 올해 경제 성장률이 3.2%쯤 나올 거라고 했던 것이 바로 어디다? 바로 3분기에. 이게 그래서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하죠. 깜짝 놀란 거예요. 발표 전에 잘 예측을 못했거든요. 근데 와, 한국 경제가 1.4% 성장한다고? 전분기 대비? 자, 그래서 표를 보시면 알겠지만 놀라운 성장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야, 이걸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라는 생각을 해야 되죠. 자, 이거 우리 항상 어떻게 갑자기 경제가 성장했잖아요. 그럼 우린 이걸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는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 일시적이냐? 아니야? 두 번째, 뭔가의 분기점이냐? 이렇게 딱 되는 거죠. 그죠? 우리 친구가 있는데, 우리 여학생이시잖아요. 그죠? 키가 어느 날 눈 딱 떴더니 작년에 비해서 5cm가 컸어요. 슬퍼요? 좋아요? 좋죠. 그럼 뭘 파악해야 돼요?
이게 올해만의 일시적인 현상인지 아니면 계속 지속될 것인지 이걸 측정하는 게 굉장히 좋은 거잖아요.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물론 키 커서도 슬퍼요, 좋아요. 좋지만 중요한 건 이게 일시적인 건지 아니면 계속 성장할 것인지 생각을 해야지 뭔가 준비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만나야 될 대상인 남자도 좀 생각이 바뀌어 나갈 수 있고 걔 옛날에 키가 작아서 이런 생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우리 똑같아요. 그래서 저는 뭘 생각했느냐? 야, 이게 뭘까라고 고민을 했는데 저의 머리를 맑게 해줬습니다. 누가 머리를 맑게 해주느냐? 바로 조선비즈라는 경제 전망 잡지죠. 전문가는 소비 부진, 건설 경기 하락, 사드 북핵이라는 4대 위험. 이름도 잘 지읍니다. 4대 위험. 소비 부진, 건설 경기 하락, 사드, 북핵. 정부가 3%를 달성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했는데 달성을 했죠. 저는 여러분 항상 저 방송에서 얘기하는 거는 반대로 해석했을 때 우리가 굉장히 많은 걸 얻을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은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아, 저렇게 얘기해? 그럼 우리는 뭐예요? 반대로 생각하죠. 여기서 이런 얘기가 나올 때는 아, 저게 뭔가 날림이구나 라는 걸 우리는 금방 이룰 수 있죠. 두 번째, 이때는 3, 4분기에 깜짝 성장을 할 줄 몰랐던 거죠. 여기서. 그러고서는 안 될 거라고 본 거예요. 근데 3, 4분기에 깜짝 성장을 하고 나니까 뭐라고 그러냐? 깜짝 성장한 이유를 추가 경정 예산 때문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더 재밌는 거는 갑을 수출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수출이 잘 됐는데 뭐라고 하냐면 연휴를 앞두고 추석이잖아요. 그래서 미리 수출을 해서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더 심각한 말이 나옵니다. 그러기 때문에 금리 인상 가능성이 커져서 나쁜 일이라는 거죠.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금리 오르면 좋아요, 나빠요? 나쁘시잖아요. 지금 대출 적어요, 왕 많아요? 왕 많잖아요. 집 사느라고 대출 왕 받았는데. 자, 우린 뭐예요? 야, 3, 4분기 깜짝 성장했으니까 여러분 어때야 돼요? 자, 3, 4분기 성장을 못 맞췄어요. 두 번째는 하고 나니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게 꼭 우리한테 좋은 게 아니래요. 다른 경제연구소는 내년에는 다시 가라앉을 거라고 주장을 한다는 거죠. 야, 그래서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걸 보면 또 느끼는 거죠. 아, 이게 이제 작년 거였으니까. 그럼 저는 거꾸로 느낍니다. 올해도 좋아지겠구나. 자, 여러분 거꾸로만 읽으시면 되는 거예요. 야, 작년에 엄청 좋아졌구나. 그런데 일시적인 게 아니라 굉장히 의미 있는 좋아짐이어서 올해만이 아니라 와, 그렇죠. 올해가 됐으니까 올해도 계속 좋겠구나. 자, 그래서 여러분 조사를 안 할 수가 없죠. 자, 여러분 먼저 아까 거기서 무슨 예를 들었습니까? 아까 우리가 3, 4분기에 깜짝 성장했다고 그랬죠. 자, 깜짝 성장한 게 왜 성장했다고 그래요? 자, 여러분 똑같습니다. 여러분. 세계 경제도 마찬가지로 한국 경제를 한번 가봅시다. 경제가 성장한다는 건 결국은 GDP 규모가 뭐해진다? 커진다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럼 GDP라는 건 뭐에 의해서 결정되냐면 한 나라의 GDP는요. 다시 한번 보지만 가계가 있고 그다음에 기업이 있고요. 경제주체 세 가지가 있겠죠. 그다음 뭐가 있겠습니까? 정부가 있어요.
가계에서 하는 건 우리 뭐라 표현하냐면 민간이 하는 거고 소비라고 표현하고요. 기업도 민간이니까 민간이 하지만 이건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투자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정부는 뭐 하겠습니까? 정부가 여러분 돈을 쓰니까 정부 지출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대외 교역이 있지 않습니까? 대외 교역은 어떻게 이루어지겠습니까? 그렇죠. 대외 교역은 수출에서 여러분 뭘 빼주면 되겠습니까? 수입을 빼주면 되는 거니까 바로 뭐가 이루어진다? 순수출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한 나라의 GDP라는 것은 민간 소비 플러스 민간 투자 플러스 정부 지출과 플러스 순수출로 이루어집니다. 자, 여러분 아까 저기서 봤더니 조선 뭐에서 뭐라 표현했습니까? 3, 4분기 깜짝 성장의 기틀은 뭐였었다? 정부 지출이라고 그랬죠. 자, 우리 1탄 보셨겠지만 원래 경제가 제대로 성장하는 건 이게 잘 돼서 성장하는 게 제일 좋은 거죠. 맞죠? 그런데 아까 뭐라 그러냐면 정부 지출 때문에 3, 4분기에 깜짝 성장을 했다고 그래요. 그 정부 지출 중에서도 일상적인 정부 지출이 아니라 추가로 어쩔 수 없이 만든 추가 경정 예산 때문에, 추경 때문에 이루어졌다라고 얘기한 거죠. 그래서 저기서 보면 뭐라 표현하냐, 우리 경제 성장이 이루어진 건 추경이라는 것이 때문에 정부가 갑자기 너무 힘들어하니까 돈을 땡겨 써서 된 거야. 두 번째는 수출도 뭐라 표현합니까? 수출이 잘 된 건 좋은 일이지만 그냥 수출이 아니라 명절을 앞서서 땡겨 팔았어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한마디로 추경도 돈을 땡겨 쓴 거죠. 이것도 돈을 땡겨서 쓴 거죠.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저거 해보면. 3, 4분기 깜짝 성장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돈 땡겨 쓴 것에 불과해. 그럼 돈을 땡겨서 확 풀어버렸잖아요. 그럼 시중에 돈이 좀 풀렸어요? 왕 풀렸어요? 왕 풀렸겠죠. 그럼 시중에 돈이 흔하니까 자, 당연히 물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돈이 많아지니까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럼 금리도 뭐 할 수밖에 없어요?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럼 안 그래도 가계부채가 많은데 금리가 올라가니까 한국 경제 좋다 안 좋다? 안 좋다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저기서 분석한 거는 야, 3, 4분기에 우리가 깜짝 성장한 거 되게 좋은 거 같지? 무슨 소리야. 땡겨 썼고 땡겨 팔았어. 그래서 괜히 시중에 돈만 풀려서 금리만 올라가서 더 나빠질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요새는 많은 분들이 정치적인 그런 어이없는 얘기들을 들을 때는 언론에서 정치적으로 어이없는 얘기가 나오면 많은 분들이 판단을 하십니다. 근데 아직까지 경쟁 그러지 못하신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그 근거는 뭐냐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정부 GDP는 민간 소비, 이건 정부 지출이라고 보시고요. 그다음에 이건 투자가 있지 않습니까? 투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집 짓는 건설 투자가 있고요. 하나는 공장에다가 여러분 설비하겠죠. 그죠? 설비 투자가 있습니다. 나눠본 거고요. 그 다음 여러분 뭐가 있습니까? 수출과 수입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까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설명한 거예요. 1, 2분기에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정부 지출이 늘어났잖아. 그 다음에는 1, 2분기에는 별거 없었는데 수출이 늘어났잖아. 그래서 땡겨서 수출했고 땡겨서 정부 지출해서 경제가 좋아졌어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이렇게만 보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맞는 것 같죠? 근데 여러분 숫자를 제대로 읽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보면 맞는 것 같지만 자, 제가 한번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민간 소비부터 보여드릴게요.
2015년 민간 소비고요. 그 다음 2016년 민간 소비고요. 2017년 민간 소비입니다. 자, 뭐 큰 차이 없어요. 이렇게 쓱 보시면 알겠지만, 두 번째 정부 지출도 보시면 알겠지만 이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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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 큰 차이 없습니다. 맞죠, 여러분? 크게 차이. 1년치씩 보라는 거예요. 1년치씩. 그 분기만이 아니라. 자, 그런데 재밌는 건 건설 투자 보세요. 구조, 건설 투자 보세요. 쭉 이렇게 있죠. 건설 투자 보세요. 건설 투자 부분이 어떻게 됐습니까? 확 줄어들었죠. 그래서 여러분 제대로 보려면 건설 투자는 2017년에 줄어들고 있었어요. 그 다음에 설비 투자해 보시라는 거죠. 여기 전부 다 몇 프로대입니까? 0%대죠. 오케이? 보이시죠? 오케이? 자, 여기는 또 뭐가 돼야 됐습니까? 0%대 정도가 아니라 뭐였습니까? 완전히 뭐였어요? 마이너스였다 겨우 회복했죠. 자, 2017년 보십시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해됐죠? 무슨 투자? 설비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구나를 보셔야죠. 그래서 3, 4분기 작년에 경제성장의 전환을 이룬 것을 갖다가 그냥 추경, 여러분 언제 추경 안 한 적 있습니까? 여러분 뭐 노무현 때는 안 했고, 또 전두환 때는 안 했고, 또 그 다음에 이명박 때는 안 했고, 누구 때는 안 했어요, 여러분. 추경 때 추경 안 한 적이 어디 있어요? 두 번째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수출도 이렇게 보셔야죠. 이때 별별 딜딜하죠. 그러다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눈에 띄는 변화세가 있죠. 조심하셔야 됩니다. 수출이 늘는데 수출만 느는 건 좋은 게 아닐 수가 있어요. 여러분 수출은 느는데 수입은 안 늘어요. 그걸 뭐라고 그랬습니까? 우리 이전까지? 뭐라 그래요? 불황형 흑자라고 그랬죠. 왜? 내가 기업인데 우리나라 한국은 뭐 했습니까? 수출하는 물건을 갖다 어떻게 해요? 내가 그냥 우리나라 거 만들어서 수출해요? 아니면 외국에서 갖고 와서 뭐 가공하고 변화시켜서 수출합니까? 우리 원유 나요? 안 나요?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외국에서 물건을 사다가 막 해갖고 외국에 팔았단 말이에요. 근데 앞으로 잘 안 팔릴 것 같아요. 그럼 파는 건 팔지만 외국에서 수입을 해옵니까? 안 해옵니까? 안 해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수입은 안 해오고 팔았으니까 흑자는 작습니까? 큽니까? 크죠? 하지만 이게 계속될 수 있어요? 없어요? 그걸 불황형 흑자라고 그래서 앞으로 경기가 안 좋아질 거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보셔야 될 거는 수출이 늘어나는데 모두 늘어나고 있다? 그렇죠. 보세요. 이때는 수입이 딜딜하죠. 이때는. 그러다 여러분 수입도 뭐 했습니까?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야, 이건 새로운 지표를 읽으셔야 되는 거예요. 변하고 있구나. 뭐가 변한다? 야, 그냥 수출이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아까 얘기했던 거의 조선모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천박하게 가부령 수출로 늘어난 것이 아니라 수출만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뭐다? 수입도 늘어나고 있으니까 본격적인 수출 호조세가 벌어지고 있구나. 이렇게 이루어져요. 두 번째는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뭐가 투자하고 있다? 설비 투자가 증가하고 있어요. 기업이 설비 투자를 많이 한다는 건 앞으로 경기가 나빠질 것 같아요? 좋아질 것 같다? 예, 아버님 사업하시잖아요. 그죠? 부군 사업하시고, 그죠? 근데 부군이 갑자기 집에 와서 돈 달라고 그래요. 여보, 돈 왜? 소주 사 먹기가 아니잖아요. 요번에 우리 회사가 잘 돼서 공장에 설비 투자 좀 하려고 그러는데 장인한테 돈 좀 빌려와. 그럼 물론 부부싸움이 나겠죠. <laughs> 그러나 어쨌든 그건 경기가 뭐해질 거라 본다. 그렇잖아요.
그렇게 읽으셔야죠. 자, 그래서 우리 한번 여기서 이제 보셔야 될 게, 그럼 실제로 수출과 설비 투자가 어떻게 변했는지를 한번 쫓아가 보자고요. 자, 여기 딱 보시면 알겠지만 작년에 여러분 수출이 증가한 겁니다. 물론 뭐가 이끌어 나갔습니까? 대한민국 제일 강한 거 여러분 뭐예요? 반도체가 이끌어 나갔죠. 근데 반도체만 잘 된 게 아니에요. 반도체와 더불어서 나머지 파트들도 여러분 뭐가 됐습니까? 잘 이끌어졌죠. 그래서 이걸 분석하면 뭐냐면, 반도체가 잘 된 건, 이건 기회가 되시면 제가 한번 반도체는 특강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 우리 4차 산업혁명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4차 산업혁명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반도체가 원래 저렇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올해. 왜? 이전까지 반도체 제일 많이 쓰던 게 뭡니까? 지금 갖고 계시는 뭐예요? 휴대폰이잖아요. 근데 휴대폰 생산량이 점점 옛날만큼 어때요? 발전 속도가 빠릅니까? 아닙니까? 아니잖아요. 이제 살만한 사람 어때요? 다 샀죠. 선생님도 있잖아요. 그럼 이제 살만한 사람 다 산 거잖아요. 그래서 야, 반도체가 생각보다 안 늘어날 거라고 생각했는데 반도체가 이제 휴대폰이 아니라 곳곳 어디예요? 4차 산업혁명이 일어나니까 자동차에도 들어가고 VR에도 들어가고, 그죠? 드론에도 들어가고. 그러니까 반도체 수요가 폭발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반도체가 날아간 겁니다. 그래서 반도체 쉽게 안 꺾입니다. 이건 제가 나중에 한번 반도체는 여러분 따로 특강편에서 한번 다뤄드리겠습니다. 한번 생존경제 다룬 한 파트에서 여러분 다뤄드릴게요. 그런데 반도체만 날아가고 잘 된 게 아니라 반도체뿐만 아니라 뭐가 이루어졌다? 일반기계, 석유화학, 철강, 섬유 다 괜찮았다라는 거예요. 저건 뭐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기술혁명에 따라서 반도체, 4차 산업혁명이라고 부르든 뭐 하든 새로운 수요가 폭발함에 따라서 반도체 수요도 증가했을 뿐만 아니라 세계 경제의 전반적인 호황, 자, 1편을 참조하셔야죠. 따라서 한국 경제의 수출 구조가 완만하고 또는 비약적인 성장세 회복을 이뤄나갔다. 이렇게 보셔야죠. 그러면 올해는 어떨 것이냐? 자, 보세요 한번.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반도체 VR이라든가 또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드론이라든가 자동차 수요가 줄어들겠습니까? 늘어나겠습니까? 늘어나겠죠. 반도체 수출 크게 흔들리지 않을 거예요. 세계 경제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1편에서 예, 세계 경제 호황세 올해 계속될 거라고 그랬죠. 그럼 나머지 파트도 어떻겠습니까? 좋아지겠죠. 한국 경제 수출, 갑을 수출이 아니라 한국 경제 올해 수출 근본적인 변화가 있어서 좋아질 거라고 보는 게 정상적이라는 거예요. 갑을 수출이 아니라 4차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반도체와 같은 첨단 부품 산업의 수요가 증가했을 뿐만 아니라 세계 경제의 호경기에 따라서 한국의 전통산업 역시 5대 산업으로 대표되는 전통산업에 있어서 수출 회복세가 눈에 띄게 완연한 구조적 변화를 이뤘구나, 이렇게 보셔야죠. 왜 그걸 갖다 뭐로 바라봅니까? 함부로 갑을 수출이라고 얘기를 해버립니까? 그거는 3, 4분기에 잠깐 이루어진 걸 보는 편협한 시각에 불과하다는 얘기죠. 자, 두 번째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왜 재밌느냐? 보면 알겠지만 이전까지 한국 경제 여러분 어려웠습니다. 똑같은 말씀 드리고 싶은 거예요. 한국 경제가 어려울 때 한국 경제가 이전까지 뒷받침해 왔던 게 뭡니까? 정부 지출, 물론 정부 지출도 맞죠. 근데 정부 지출보다 더 중요한 건 건설 투자였어요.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2016년도에, 2015년도에 우리가 경제성장률 2.6, 2.7 기록할 때 건설 투자 부분이 1.5를 기록을 했습니다. 한국 경제가 100을 성장하면요, 거기에 60%가 건설 투자로 성장을 했어요. 그럼 여러분 사실은 건설 투자로 성장한다라는 건 물론 그 자체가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건설 투자가 잘 되는 게 좋습니까? 설비 투자가 잘 되는 게 좋습니까, 선생님? 당연히 설비 투자가 잘 되는 게 좋죠. 그죠? 예, 건설 투자가 잘 되는 게 좋습니까? 민간 소비가 잘 되는 게 좋습니까? 민간 소비. 물론 건설 투자가 잘 돼서 부동산이 늘어나잖아요. 예전 같으면 집이 생기면 집을 얻죠. 그러면 그 집을 채우기 위해서 뭐가 돼요? 남편이 우리 결혼하시잖아요. 그죠? 아, 하기가 뭐 힘들더라도 하셔요. 자, 결혼하시면은 남자가 집을 사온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뭐 그게 꼴 바는 게 그럼 여자는 집을 사오는 게 아니라 그 집안에 채울 뭐를 사요? 그렇죠. 가구를 사잖아요. 혼수나 전자제품. 그럼 여러분 주택 건설 수요가 무슨 소비로 자연스럽게 넘어갑니까? 민간 소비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원래 건설 투자가 민간 소비로 연결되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2014, 2015년에 우리가 과연 그랬냐라는 거예요. 그러지 않죠. 건설 투자만 늘어났지 민간 소비가 늘어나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한국 경제의 경제 성장을 전부 다 건설 투자가 이끌어 나갔어요. 그래서 그건 뭐냐면 건설 투자라는 건 이건 자칫 잘못하면 위험할 수 있단 말이에요. 집만 지어야 되니까. 사실 그 자체가 여러분 뭐가 되겠습니까? 민간 소비가 증가하는 거나 설비 투자가 증가하는 것보다 더 바람직하다고 얘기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한국 경제가 야, 건설 투자에 너무나 지나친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외형적으로는 간신히 버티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더 어려운 거 아니야 라는 얘기들이 널리 광범위하게 있었죠. 그런데 한번 보세요. 건설 투자가 여러분 뭐가 되겠습니까? 2016, 17 들어서 그리고 18년 더 어려워질 겁니다. 자, 건설 투자는 왜 어려워져요? 왜? 17년, 18년에 공급 물량이 엄청 많습니다. 15, 16년에 많이 지었기 때문에. 아파트 여러분 어떻게 돼요? 보통 2년 반이 걸리죠. 그래서 우리가 15, 16년에 엄청 적기 때문에 18, 19년 이제 더 여러분이 뭐예요? 신규 착공 확 줄어들고 있습니다. 다 아시는 얘기죠. 그래서 건설 투자가 이제 한국 경제를 뒷받침하기 어려울 거예요. 그러면 건설 투자에서는 그러면 주택만 있냐? 아니요. 토목공사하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근데 토목공사도 어떻게 됐습니까? 엄청 줄어들 겁니다. 토목공사 왜 줄어드느냐? 정부 예산이 없어요. 올해 정부 예산에서 줄어든 게 뭡니까? SOC가 몇 프로 줄었더라? 마이너스 20% 줄어들었습니다. 여러분, SOC 투자하는 게 기본 주체가 누굽니까? 정부죠. 근데 정부가 거기다 투자 안 하겠다라는 거죠. 그럼 건설 투자를 받다 봤지만은 주택도 어렵고 SOC도 어려워요. 그럼 이제까지 한국 경제를 뒷받침해줬던 건 어려운 상황에서 건설 투자였는데 그게 날라갔어요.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돼요? 못 버티면 한국 경제가 어떻게 됐습니까? 더 어려워져 와야 되죠. 근데 깜짝 성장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한국 경제가 무슨 투자의 의존도를 벗어나서 건설 투자 중심의 의존도를 벗어나서 수출 경제가 바뀌었죠.
두 번째는 여기나 보시피 설비 투자가 바뀌어 나갔다. 오케이? 설비 투자가. 남편이 와서 장인어른한테 돈 빌려오라고 그런다는 거예요. 왜? 공장 설비 늘리게. 왜? 앞으로 사람들이 그거 더 많이 살 것 같으니까. 그게 4분의 3분기에 나타난 겁니다. 설비 투자 증가세가 이렇게 드러났죠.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설비 투자가 뛰어난 호조세를 보여주고 있다. 자, 그래서 여러분에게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삼성전자 반도체 투자 엄정했었고요. 반도체가 아니더라도 다른 투자도 엄청 이루어지고 있다. 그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신산업을 중심으로 해서 설비 투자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자, 전체 수출에서도 8대 신산업, 아까 보여드렸던 8대 신산업이 차지하는 수출 비중이 놀라운 속도로 빨라지고 있다. 여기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설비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고 수출 회복세가 견인이 되고 있다. 자, 그럼 이제 뭐가 되겠습니까? 내년에 만약에 여기에 민간 소비까지만 붙어나간다면 한국 경제는 구조적이고 질적인 변화를 2018년에 이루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한국 경제가 여러분 뭐예요? 예전까지 버텼던 건 뭡니까? 정부 지출과 그 다음에 거기에 이루어진 건설 투자로 버텼다는 거예요. 사실 이게 좋은 구조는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건설 투자와 정부 지출이 만약에 끝나가 버리면 야, 한국 경제 아무래도 지금도 저성장인데 이 저성장 기조나 이루었던 건설 투자와 정부 지출마저 끊긴다면 한국은 저성장을 넘어서 박살나는 거 아니야 라고 우리는 굉장히 불안해했었어요, 사실은. 그리고 그럴 수 있는 가능성도 굉장히 높았었어요. 근데 세상 경제는 모른다고? 3, 4분기에 놀라운 작년 3, 4분기에 변화가 있었다. 근데 그 변화는 단순히 1.4% 전분기 대비 성장한 것만으로 읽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한국 경제의 구조적인 변화의 틀로 볼 수 있지 않을 것이냐. 왜? 수출이 4차 산업혁명과 세계경제 호경기에 힘입어서 구조적인 변화를 성장을 이뤄내고 있고, 두 번째는 설비 투자를 통해서 한국 경제가 건전한 성장을 이루는 기초가 스타트가 작년 3, 4분기에 나왔다. 그럼 이 설비 투자와 수출의 뒷받침을 바탕으로 올해 민간 소비가 획기적으로 좀 뒷받침이 된다면 한국 경제가 2018년 구조적 전환점을 이루어낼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하면서 5번 생존경제 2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